그런데 오늘 이렇게 날도 좋은데 오늘 같은 날 이렇게 선글라스를 끼시면은 불편하지 않으세요? 이런 날 좀 이렇게 하늘 빛깔도 좀 보고 좀 힐링 좀 하셔야죠.
아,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이, 우리 구독자님들이 저를 보고 약간 불편해하시기 때문에.
네. 네. 아니 왜냐면은 보는 제가 답답하거든요.
<laughs> 네. 아, 그러세요?
살짝 내리실 의향 없으세요?
이걸 살짝 이렇게 내려요?
아우, 답답해.
<laughs> 네, 아무튼 네, 이거는 제 컨셉이니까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 네. 사실 매번 생각하는 거예요. 특히 내가 누굴까? 아, 나는 어떤 식으로 살아야 될까? 도대체 사람들은 나를 보면 어떤 느낌으로 바라볼까? 라는 고민을 언제나 하고 매일매일 그 고민하느라고 하루에도 한 몇백 개씩은 <laughs> 생각하고 상상하고 그러다가 잠드는 것 같아요. 네, 제가 민채원은 어떤 사람일까라고 한마디로 일단 먼저 정의하자면 사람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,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에서 즐거움과 행복을 얻는 사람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직업을 하고 있는지도 몰라요. 사람과 관계에서 즐겁게 잘 어우러져서 무언가가 잘 되고 행복한 기분이 들면 저는 그날 하루는 너무 즐겁더라고요. 제 모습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사람 좋아하는 배우, 덧붙여서 사람 냄새 나는 배우라고 이렇게 정의하고 싶어요.
네, 민채원 배우님이 생각하는 민채원 배우님은 이제 그런 분이신데, 우리가 포멀한 민채 배우님에 대한 어떤 정보를 좀 알고 싶어요. 그래서 민 배우님은 학교 생활은 어땠는지, 그 다음에 사회에 이제 뮤지컬 배우가 돼서 어떤 활동을 하셨는지 그런 약력을 잠깐 소개시켜 주시면 어떨까요?
저는 어렸을 때 사실 어렸을 때도 지금이랑 성향은 똑같았어요. 친구들이랑 정말 잘 지내고 싶고 늘 언제나 밝게 지내고 싶었어요. 늘 친구들이 많았으면 좋겠었고 즐겁게 함께 지내고 싶었는데 참 안타깝게도 제가 어렸을 때 좀 많이 뚱뚱했었거든요. 그래서 어렸을 때 초등학교 들어갈 때부터 굉장히 놀림을 많이 받았고 심지어 왕따를 당하기도 했어요. 그래서 저는 그게 어렸을 때부터 너무 두렵고 아이들이 놀리는 게 두려워서 언제나 새 학기가 되면은 자리를 딱 배정을 받는 순간 저는 연습장, 그 노트 같은 걸 꺼냈어요. 그래서 무조건 그림을 그렸어요. 왜냐하면 제가 그때 그냥 그림을 잘 그렸어요. <laughs> 저희 큰언니가 만화를 그리는 언니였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어깨너머로 그림을 배웠었는데 그냥 제가 만화 그림을 그리면 아이들이 막 몰려드는 거예요. 그래서 나한테 그림을 그려달라고 몰려드는 그 느낌이 너무 좋았던 거예요. 그래서 그림을 그리다가 좀 더 큰 자극이 필요했어요. 그림 그리는 것보다 나를 좀 더 보여줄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? 그럼 사람들이 날 좋아하지 않을까? 그래서 선택했었던 게 연극이었는데 고등학교 1학년 때 처음 연극을 시작을 했어요. 근데 역시나 더 많은 사람들이 저를 봐주는 거예요. 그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. 더 강력한 게 필요했어요. 그래서 <laughs> 학교는 제가 미대를 들어갔는데 동아리 활동은 락 동아리를 시작을 했네요. 그래서 그때는 좀 더 어떻게 보면 제가 숨겨져 있는 더 끼를 발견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림을 그리면서 락 음악에 심취를 해서 노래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게 됐어요. 그 이후에 학교를 졸업하고 이런저런 일을 하다가 뮤지컬은 한 30살, 30대 초반에 시작을 했었고요. 첫 데뷔작이 그때 앙상블로 시작했던 작품이었어요. 지금은 없어졌는데 저기 대학로의 현대극장이라는 곳에서 부활 더 골든데이즈라는 뮤지컬 작품에서 앙상블로 출발을 해서 첫 스타트를 끊었죠. 그때부터 쉬지 않고 뮤지컬을 했었던 것 같아요. 제가 했었던 작품들, 사운드 오브 뮤직, 그리고 데스노트, 마리 앙뚜아네트, 가장 최근에 했었던 거는 안나 까레니나 <laughs> 이 작품, 그리고 그 외에 다수의 연극을 하게 되면서 계속 연기 활동과 뮤지컬 활동을 꾸준히 병행을 하고 있어요.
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아, 우리 음료가 나왔네요. 그렇죠? 네.
<laughs>
컵 아까 뭐 시키셨죠?
저는 딸기 라떼 시켰어요.
딸기 라떼.
혹시 이거 디터틀의 신메뉴인가요? <laughs> 봄 시그니처 메뉴인 것 같은데.
아, 그런가요? 사장님, 이게 디터틀의 신메뉴인가요? 아, 네.
이거 봄에만 나오죠?
네. 아, 그러시고.
<laughs> 잘 마실게요.
네. 아이고, 사셨는데 제가 잘 마셔야죠. 여기 또 맛있는 것도 있고. 저는 설탕을 안 넣어 먹습니다.
네. 맛있다. 역시 오늘의 메뉴가 봄하고 참 잘 어울리네요. <laughs>
맛있죠?
딱 내 스타일이고, 그리고 색깔도 내 스타일이고, 저하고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?
<laughs> 보통 이 여성분들은 핑크 이런 거 아주 색을 좋아하던데 딸기랑 뭐 핑크 이런 류를 아주 좋아하시는 여성하신 분이신가 보죠?
<laughs> 아닌가? 근데 저는 그랬으면 좋겠는데. <laughs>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핑크가 잘 어울린다. 저는 그러고 싶은데 주변에서 다 웃는 거예요. <laughs> 아니, 너무 터프하다. 가끔, 그러니까 이게 성격이, 속은 되게 여리고 되게 러블리하다고 전 생각을 하는데 이게 보여주는 이미지가 되게 강한가 봐요. 그래서 내가 핑크 얘기하고 키티 얘기하면 <laughs> 사람들이 다 비웃는 거예요. 근데 정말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고 싶지만 저 정말 핑크하고 잘 어울리는 사랑스러운 여자입니다.
네. 아, 어렸을 때부터 지금 연극 그다음에 뮤지컬을 하고 온 자라온 그 내용은 다 들었는데요. 궁금한 점이 하나 있어요. 그러면 처음에 뮤지컬 배우가 된 게 30대 초반이라고 예, 들었습니다.
초반이었어요. 예.
30대 초반에 그 첫 배역에 관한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.
음.
처음에 그 앙상블로 들어갔다라는데 어떤 배역이었는지, 그리고 혹시 실수나 뭐 그런 에피소드는 없었는지.
저는 처음에 앙상블을 시작을 했어요. 근데 사실 이제 앙상블로 처음 데뷔하는 친구들의 우리나라 사람들의 평균 나이가 이게 뭐 제가 이렇게 얘기한다라고 해서 이 평균 나이가 정해진 건 아닌데 그래도 한 20대 후반, 뭐 중후반 정도 되는데 제가 데뷔가 늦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나이 있는 앙상블로 좀 데뷔를 했는데요. 근데 저는 지금까지 사회성이 제가 굉장히 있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예의도 바르고. 근데 이곳에서의 제 생활을 통해서 제가 사회성이 많이 떨어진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<laughs> 특히 단체 생활에 있어서 좀 떨어진다는 생각이 들었던 게 뭐였냐면, 사실 저는 그전에는 락 음악을 하면서 20대를 좀 보냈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사실 락 음악 같은 경우는 사람들끼리 되게 자유롭고, 그리고 각자의 어떤 개인적인 생활이 인정이 되고, 좀 개인주의? 너무 심하지 않은 한도 내에서 어떤 개인주의도 인정되는 그런 분위기였어요. 그러니까 뭐 내가 어떤 식으로 하든 서로 다들 인정하는 분위기고, 코드만 맞으면 그 시간만큼 되게 잘 맞을 수 있는 그런 분위기였던 상황에서, 그러니까 기본적인 그런 음악을 하던 상황에서 뮤지컬로 들어왔었을 때 이 대인관계가 좀 너무 달랐던 거예요. 그러니까 저는 사실 제 일만 하고 사람들이랑 그렇게 말을 많이 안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봤을 때는 내가 다른 거 어떤 뭐 안무를 하거나 노래를 하거나 다 같이 할 때 이외에는 사람들이랑 얘기를 잘 안 하니까 좀, 쟤 이상한 애야라고 되게 많이 생각들을 했나 봐요. 근데 저는 정말 아무 생각이 없었거든요. 말을 안 하는 게 기분이 나쁜 게 아니고. 그리고 약간 뭐라 그럴까, 지금 보면은 영상을 보시면서 좀 오버액션처럼 보이는 저의 행동들이 있을 거예요. 근데 그게